Diamonds dancing in the air tonight.
잠깐, 진짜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Above the world below, I'm untouchable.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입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기아 쏘렌토 5세대 풀체인지에 대한 상상도를 준비했습니다. 예상도 속 차량을 보시면 기존 쏘렌토와는 완전히 다른 파격적인 변신을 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020년 4세대 풀체인지가 된 쏘렌토는 이전 3세대 대비 더 강인하고 SUV다운 디자인 언어를 채택하면서 LED 램프와 수평, 수직 요소를 조합한 전면부에 확 젊어진 디자인으로 아빠차의 이미지에서 단번에 오빠차의 이미지로 거듭나면서 기록적인 판매량으로 여전히 대한민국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당당히 1위를 기록하는 고공행진을 벌이고 있는 전천후의 베스트셀링 중형 SUV입니다. 최근 현대 싼타페가 페이스리프트를 준비하면서 보다 bold하고 hard한 future rugged 스타일로 스타일 대변신을 준비하면서 쏘렌토의 정면 도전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2027년 기아 역시 5세대 쏘렌토 풀체인지로 왕좌의 자리를 굳건히 지킬 완전 새로워진 디자인으로 자리 굳히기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Golden mirage, I'm the dream you chase, the luxury you'll never replace.
또한 기아는 최근 북미 전용 full-size SUV 모델인 텔루라이드 풀체인지 모델을 공개하면서 한국 소비자들의 수많은 요청으로 제발 한국에도 판매해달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앞서 뉴욕 맘모스에서 최초로 준비했던 5세대 쏘렌토 풀체인지 상상 렌더링을 소개드린 바 있는데 그 모습 대비 오늘 보여드릴 렌더링은 텔루라이드에서 보여주고 있는 디자인 언어와 특징을 녹여내서 텔루라이드 주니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의 터프한 rugged 스타일의 on, 오프로드 전용 SUV 모습으로 준비했으니 텔루라이드에 대한 미련과 아쉬움을 오늘 준비한 상상 렌더링을 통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상상한 쏘렌토의 전체적인 인상부터 말씀드리면 투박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를 통해 기존의 세련된 도심형 SUV 이미지에서 벗어나 오프로드 성능까지 강조한 듯한 터프한 느낌을 물씬 풍겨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역시 라디에이터 그릴과 독특한 디자인의 주간주행등 캐릭터입니다. 세로로 길게 배치된 블랙 그릴바와 반복되는 세로바 라인들이 이어져 전면 폭 전체를 장식하는 연속되는 특징은 최근 공개된 텔루라이드와 곧 공개될 셀토스 풀체인지에서도 보여지고 있는 특징인데, 신형 쏘렌토 역시 그러한 디자인 기조를 이어받아 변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릴을 장식하는 반복되는 세로바 가니쉬를 이어 헤드램프 박스로 이어지는 중간, 즉 그릴 끝 부분에는 입체감을 살려 변화시킨 포인트는 마치 픽업트럭의 전면부 느낌도 나는데, 이러한 요소들의 조합으로 이 차량을 더욱 rugged한 스타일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주간주행 등의 스타맵 시그니처는 신형 텔루라이드 대비 더욱 견고하고 강력한 감성으로 변화를 연출합니다. 헤드램프는 역시 블랙 플라스틱 글래스에 숨겨져 점등 시에만 그 모습을 드러내는 표현으로 세련된 감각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범퍼 양 측면으로는 두툼한 플라스틱 cladding으로 fog lamp가 그 중심에 장착되고 가벼운 충격에도 차체 보호를 위한 범퍼의 역할까지 수행하면서 오프로드적 감성을 물씬 풍겨내고 있습니다. skid plate 조형도 강인한 느낌의 직선 형태를 살려 험로 주행까지 가능케 할 정도의 멋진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차체 비율을 보면 후드가 높고 A-pillar가 뒤로 누운 형태로 전형적인 SUV의 파워풀한 실루엣을 보여주고 roofline도 4세대 대비 수평에 가까워진 실내 공간 확보를 위한 변화와 함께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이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과 세련됨을 강조했다면 이번 모델은 여기에 더해 모험과 자유라는 감성까지 더한 느낌입니다. 현대 싼타페, 쌍용 토레스와 같은 경쟁 차종들과 비교해봐도 확실히 차별화된 개성으로 특히 최근 북미 SUV 시장에서 유행하는 박시하면서도 rugged한 디자인 트렌드를 잘 반영한 것 같습니다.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 제공으로 2.5 가솔린 터보, 2.2 디젤, 하이브리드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EREV 전기차 모델이 신규 추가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현행 모델 대비 약 100에서 200만원 정도 인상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대폭 강화된 사양과 편의장치로 만족도를 끌어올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기아 쏘렌토 풀체인지 모델의 전면부 디자인을 상상해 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새로운 디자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즐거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곧 다른 예상도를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욕맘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m the dream you chase, a luxury you'll never replace. Champagne rivers running through my veins, silk on my skin, I'm breaking chains. Every moment's rare, rare.
Rare. Gold dust lingers in the atmosphere. My reflection's all you'll see from here. I'm beyond compare, compare, compare. I'm a golden mirage. Can't catch me, can't hold. Slipping through your hands like stories untold. Golden mirage, I'm the dream you chase, the luxury you'll never replace.